승민이.
깜짝
네, 이거 다시 할게요. 어, 팔십팔 페이지 삼십, 뭐? 팔십팔 페이지 삼십팔 번인데 부채꼴의 넓이가 이분의 일 알엘인데 걔가 십육이래요. 그쵸? 그러면 알엘은 삼십이고요. 맞나요? 그럼 L은 R분의 삼십인데 둘레의 최대값 물어봤거든요. 그럼 둘레는 이알, 여기도 R이니까 이알 더하기 L이잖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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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L은 뭐죠? L은 R분의 삼십이잖아요. 그럼 이거 산술평균, 기하평균 들어가면 재원이가 얘기해봐.
이알 곱하기 R분의 삼분의 이. 아니 삼십.
그럼 이거 지워지죠? 그러면 얘 어떻게 되죠? 이에 육십사죠. 얘는 팔이죠? 그럼 얼마야? 이 팔에 십육이 답이 되겠죠.
와?
됐어요? 그 다음에 그래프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몇 페이지 필기하면요. 근데 결석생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분 지금
어, 나도 결석하고 싶었는데.
지금 결석해.
아니에요.
책만 두고 나가.
아, 야, 그 정도는 좀 그렇고.
몇 번 나가요?
지금
되게,
구십육 페이지 삼각함수 그래프 들어갈 거예요.
삼각함수의 그래프 나가요?
되게 어려워 보여요.
한솔이 지각했죠?
예.
여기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지각생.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하게 될까?
이렇게 지나가세요. 네?
오, 아, 마, 마플이네.
아, 네.
맞아.
어,
은서가 여기 보이겠지?
네. 어.
우리 교재 보면 주기함수가 먼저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벌써 망가뜨려줘?
여러분 이것 좀 필기해보세요. 우리 많이 하긴 했는데 이거랑 한솔아,
팔십.
한솔아 내일 수업 네 시로 땡겼는데 어?
예. 아, 네.
이거의 차이점이 뭐지? 현주야?
네?
요 위에 거랑 아래 거의 차이점은 뭐야?
음, 제가 바뀌었어요. 아, 근데 같은 거 아니에요?
음, 네.
위에가
얘는 아예 무슨 차이야? 위에가 무슨 함수야?
그 기함수인가 보다.
주기함수고 아래가 대칭, 아, 반대인가?
아, 뭐.
얘가 더했을 때 더했을 때 x가 사라지면 더하여 X가 사, 더하여 x가 사라지면
네.
대칭함수.
오.
이게 언제 있었죠?
수가 우함수. 인가?
아니, 우함수, 기함수 다른 거예요.
아, 그래요? 음.
<clears throat> 얘들아, 이거는 만약에 대칭이 된다면 y축이 대칭이면 우함수인데 꼭 대칭이 y축이 아닐 수 있잖아. 대칭이, 그치? 그거 대칭축은 어떻게 알아내요? 대칭축은 x 플러스 p. 아이고, p 왜 이래? 내가 현주 못 알아들을 때만 했나봐. 이걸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를 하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대칭축은, 여기서 대칭축은
어.
어떻게 되죠? 이분의 p 더하기 q가 대칭축이 되죠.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인지 Y인지 어떻게 알아요?
x죠, 대칭축은.
네.
예를 들어서 y, 만약에 어떤 함수가 에프엑스가, 아이고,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이다. 이거 많이 보던 거죠. 이차 함수죠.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꼭지점이?
이 콤마 삼.
이 콤마 삼이죠. 그럼 얘는 대칭축, 대칭축 자체가 어디가 되는 거야?
이.
이가 되는 거지. 그치? 여기 생각해봐. 대칭축이 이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을게요. 그럼 얘는 뭐지? 이 플러스 뭐죠? x죠.
네.
x만큼 제가 더했어요. 그럼 얘는 여기 대칭이잖아요. 대칭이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뭐가 될까?
이 마이너스 x.
현주야 여기 봐라. <clears throat> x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이 마이너스 x 아닌가요? 그럼 이 값과 이 값, 얘가 뭐야? 얘가 에프엑스에다 뭐 넣은 거야? 이 플러스 x를 넣은 거죠.
네.
여기는 x에다 뭘 넣은 거죠?
이 마이너스
에프 이 마이너스 x죠. 요 함수값들이 요 같은 라인에 있잖아. 그럼 x에다 이 플러스 x를 넣나 x에다 이 마이너스 x를 넣나 요 둘의 함수값은 어때? 함수값은 같지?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에프 이 플러스 x와 <clears throat> 에프 이 마이너스 x가 어때요? 서로 같지? 이때 보세요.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x가 사라지죠? 그리고 대칭축은 이 더하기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x를 하고 나누기 이를 해야지 무슨 축이 나와요? 대칭축 이가 나오는 거지. 그치? 내가 일부러 이렇게 한 이유가 꼭 대칭 함수라 해서 y축이 대칭축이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그치? 이거 왜 우리 하냐면 <clears throat> 오늘 할 수 있는, 오늘 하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들이 다 주기함수예요. 그럼 얘는 어떤 특징이 있지? 더하여, 더하여 x가 사라진다, 사라지지 않는다?
안 사라져요.
사라지지 않으면 무슨 함수예요?
주기함수.
주기함수예요.
그쵸? 그럼 여기서 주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주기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돼. 주기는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q 마이너스 x 마이너스 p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주기가 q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요? q 마이너스 p가 주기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 플러스 이와 에프엑스가 같다. 이거 더했을 때 x 사라져요? 사라지지 않아요?
안 사라져요.
사라지지 않아요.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이때 주기는 뭐가 되겠어? 주기는 이가 되겠지.
이.
그치? 어,
좀 쓰라고요?
이거 쓰세요. 이것만 잠깐만 쓰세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해도 되겠지? 네. 됐을까요?
네.
아니요.
잠시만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거를 할 거예요. 우함수, 기함수까지 다 해버릴게요. 저도 돼요?
아니요, 주기함수만.
잠시만요. 됐어요.
아니, 저 안 되는데. 아,
네, 재원이 안 됐으니까요.
지워요.
지울게요.
아, 제발요.
준서가 여기다 써도 보이겠지?
뭐, 일로 와.
음, 네.
맞아.
우함수, 기함수를 할 건데 어, 얘는 마이너스 x가 사라져요. 에프엑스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나오기도 해. 기함수는 마이너스 x가 밖으로 나와. 그래서 f 마이너스 x 더하기 에프엑스는 영 이렇게 돼. 근데 외울 때 어떻게 외우시냐면 얘는 와, 우고 얘는 원기가 넘쳐서, 원기가 뭐야 여러분? 에너지가 넘쳐서 마이너스가 뚫고 나온다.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가요.
대박.
마이너스가 뚫고 밖으로 나왔어. 지금 준석이가 비우는 것 같은데?
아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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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줘서.
어? 아니요. <laughs> 어, 왜 기분이 나쁠라 그러지? 원기가 넘쳐서, 왜냐면 원점 대칭이야. 그냥 원기라고 한 게 아니야. 아이고야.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아, 글씨. 원점 대칭 기함수. 원점 대칭 기함수.
아, 바로 외워버렸어요.
오늘 결석생들 많이 이렇게 중요한 거를 직강을 못 들으니까 뭐 모르겠네요. 얘네 와우냐면 Y축 대칭이야.
와우.
Y축 대칭, Y, Y축 대칭인데 사람들이 놀란 거야. 마이너스 사라져. 오, 마이너스가 사라졌네.
야, 놀랍다.
그래서 Y축 대칭 우함수예요.
진짜. 바로 외워버렸어요, 지금.
와우, 마이너스가 사라졌네. 이거는 원기가 넘쳐서 마이너스가 뚫고 나왔네. 이렇게. 맞죠? 됐어요? 근데 사실은 이 우함수, 기함수가 우리나라 수학책 이제 일본 책을 이제 번역하면서 온 그 한자어 비슷한 걸 생각하시면 돼서 뭐 우리 옛날에 몇 이 승, 삼 승 이것도 사실 일본식이라서 요즘 많이 바뀌 제곱 삼 승 좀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아직도 삼 승, 사 승 뭐 이러신 분들도 가끔 있더라고.
정답.
그래서 이거는 얘들아 쉽게 얘기해서 짝수 차수예요.
무슨 이렇게 하지 않아요?
우함수는 짝수 차수야. 그 다음에 기함수는 얘는 홀수 차수야. 홀수 차수. 이거 처음에 잘 들어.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나중에 미적분 들어갈 때도. 보시면 뭔 얘기냐면 어, 짝수 차수 중에, 짝수 차수 중에 제일 만만한 애가 x제곱이죠? x제곱으로 할게요. 진짜 마이너스가 사라지나? 봅시다. f <clears throat> 마이너스 x인데 x가 어떻게 된다고? x가 사라진다고. 대표적인 게 x제곱 볼까요? x제곱? y, 아, 에프엑스라고 하자. 에프엑스가 x제곱이야. 짝수 차수죠? 이게 무슨 축 대칭이죠, 지금? y축 대칭이죠?
네.
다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거든요? f 마이너스 이가 어, 누구랑 똑같아?
이.
에프이.
에프 이랑 똑같아. 어때? 마이너스 사라졌어? 안 사라졌어?
사라졌어요.
사라졌네?
대박.
아, 와.
그죠? 그 다음에 얘는 홀수 차수야. 아까 마이너스가 재원아 뭐가 넘친다고?
원기.
원기가 넘쳐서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고?
뚫고 나와서.
마이너스가 뚫고 나와.
와우.
그럼 마이너스 F 마이너, 아, 마이너스, 아이고야. F 마이너스 마이너스 F X야. 결석생들 많으니까요. 이렇게 중요한 걸 하려고 하는데
결석생이 아니었네.
어.
이렇게 얘는 홀수 차수니까 에프엑스가 x 세제곱이거든요. 그럼 보세요. 얘가 마이너스 삼을 넣었어요. 그럼 얘는 뭐죠? f 마이너스 삼이죠. 아이고. 이게 뭐니? 마이너스 이십칠이지 얘들아.
네.
그럼 f 마이너스 삼이 뭐지? 마이너스 얼마예요?
이십칠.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이죠.
아,
준서가 여기 보이나 잠깐 확인해줘봐.
어, 네, 보여요.
얘는 그러면 얘는 뭐죠?
이십칠,
이십칠이죠.
네.
그쵸? 그러면 에프 삼이 뭐죠? 에프 삼은 그러면
이십칠이요.
십칠.
에프 삼은 이십칠이죠. 그쵸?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에프 삼이랑 같은가? 왜? 얘가 얼마였지 지금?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이잖아. 아까 에프 마이너스 삼이 이십칠이라며. 마이너스 이십칠이라며.
오,
다시 에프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십칠인데 그럼 마이너스 요 이십칠 대신에 누굴 넣어도 똑같아. 에프 삼을 넣어도 똑같잖아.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가 F 마이너, 마이너스 에프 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뭐한, 나, 뭐한 결과야?
오.
나온 결과지. 그치? 이해만 하시면 돼요.
오.
그쵸? <clears throat> 그래서 요것 좀 써놓으시고요.
이거 안 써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할 게 여러분 나중 결과에서 보시겠지만 한솔아 미안한데 왼쪽을 잠깐 보고 저기 고, 자고 있는 애가 있을 거야.
예. 네. 죽은 거 아니에요?
화면 얼굴에 좀 찍을까 준서가?
잠깐만.
초상권 때문에 안 되겠지?
야, 김민성.
나름 초상권 있지?
일어나, 일어나.
보자. 우리가 오늘 코사인 그래프를 이제 다 배울 거예요. 코사인 그래프를 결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코사인 그래프 지금 아직 안 배운 상태에서 배우려면 여러분이 어려울 수 있겠지만 일단 좀 이따 할 거예요.
나 그거 두 개밖에 안 했다.
코사인 그래프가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분의 파이, <clears throat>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돼요. 얘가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돼서 그래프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야, 예쁘다.
이게 바로 코사인 그래프예요.
어,
코사인 그래프요. 그래서 결국 코사인은 코사인, 예린이가 얼마 전에 물어봤는데 코사인 마이너스 x는 얘가 무슨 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야. 와우, y축 대칭은 마이너스가 나온다 사라진다?
사라져요.
사라진.
아준다.
그래서 코사인 세타랑 똑같아요.
오,
그러니까 코사인이 y축 대칭이라서. 근데 사인이나 <clears throat> 사인이나 탄젠트 그래프는 사인은 사인 한 칸만 더 갈게. 이거 y축이고요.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가 영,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사인 그래프는 이게 사인 그래프거든요. 그러면 한솔아, 사인 그래프는 무슨 축 대칭이지?
X축.
원점 대칭이지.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아니니?
아,
원점 대칭에는 원점 대칭은 뭐가 넘쳐?
원.
기가
원기가 넘쳐. 에너지가 넘쳐서 마이너스가 뚫고 나온다.
나
즉 사인 마이너스 x가 이 마이너스 x가 아까 코사인처럼 사라지니 뚫고 나오니?
이렇게 나와요.
뚫고 나.
뚫고 나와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코사인 <clears throat> 코사인 마이너스 사십오 도는 현주야 얼마랑 똑같다고? 그냥?
코사인 사십오.
그냥 코사인 사십오 도랑 똑같아. 근데 만약에 사인 마이너스 사십오 도는 어떻게 된다?
마, 마이너스 사인 사십오.
마이너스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좀 기억을 해야 돼. 왜냐면 여러분들이 코사인 몇 도, 사인 몇 도가 익숙하다 갑자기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이걸 어떻게 처치해야 될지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코사인의 마이너스는 지우고 사인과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 밖으로 나온다. 탄젠트 그래프도 탄젠트 그래프도 보시면요. 아, 여기다 그냥 적자. 탄젠트 그래프는 얘도 원점 대칭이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돼. 탄젠트 그래프가 여기서 잘 보세요. 원점 대칭이야. 이 탄젠트 그래프도. 그러니까 탄젠트도 마이너스가 나온다 안 나온다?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원기를, 원기가 넘친다, 뚫고 나온다.
나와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쵸? 네, 요거까지 정리하시거나 사진 찍으신 다음에 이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래프 나갈게요.
어.
여기까지.
이거 얼마나 했다고 하기 싫어가지고. 됐어요? 지워도 돼요? 지운다. 예서야, 멸치 갖고 왔는데 맛 더럽게 없어. 그죠? 현주야 분명히 해줬어.
네?
분명히 해줬어. 주기함수랑 대칭함수.
언제 했죠?
여러분 중삼 때
우와.
중삼 때
어.
준서야, 준서가 지금 어느 고등학교 누가 미친 새끼라고 욕을 했지?
네.
수락고
저 청원고인데요.
뭐 우리끼리밖에 안 들으니까 얼굴과 이름을 공개하자, 재원아.
저 청원고 일 학년 칠 반 십칠 번인데.
응? 한솔아, 니네 학교를 욕먹은, 욕먹은 애가 있는데 하자. 얘들아, 이거 중학교 삼 학년 때도 했었어. 여길 내가 만약에 세타라고 하면 이 길이가 얼마죠? 이 길이가?
일.
R
일이죠. 그럼 얘는 뭐게요? 얘를 별이라고 하면 사인 세타가 어떻게 돼?
별.
별
빗변분의 둔피니까 얘가 바로 무슨 세타? 얘가
사인
사인
사인 세타야. 그러니까 십오 도일 때, 십 도일 때 이 길이를 재는 거야. <clears throat> 이 길이를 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십 도일 때 재고 사십오 도일 때 재고 요 각을 옮겨가면서 그때 맞는 표를 만드는 거지. 그치?
응.
그 다음에 얘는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코사인
사인 세타.
얘를 세모라고 할게. 코사인 세타가 어떻게 돼?
세모.
일분의
빗변분의 세모지.
일분의 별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코사인
사인.
코사인 세모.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세타를 바꿔가면서 각도를 재는 거죠. 그러면 얘는 뭐가 돼?
탄젠트,
탄젠트 세타.
일분의 <clears throat> 일분의 하트가 뭐지?
탄젠트 다.
탄젠트 세타야. 그러니까 얘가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죠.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구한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봤거든?
와.
잘 보세요. 사인 세타부터 갈게요. 얘가 이게 하도 여러분이 이제 그래프 그리는 게 되게 빠르고 정확, 아, 빨, 정확, 정확도 해야 되지. 빠르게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네 칸으로 이분의 파이 구십 도, 파이 백팔십 도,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이분의 오 파이 뭐 이렇게 되겠지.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파이 이런 식으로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사인, 사인 그래프 그릴 거야.
뭐 하는 거예요? 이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네, 아까 말씀드렸잖아. 사인, 아까 세타, 사인 세타 말씀드렸잖아. 그 각도에 따라서 값을 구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돼. 이게 바로 사인 그래프야. 얘가 계속 똑같은 게 계속 반복돼. 얘도 이렇게 내려가. 그쵸? 그래서 사인 세타는 일단 주기가 어떻게 되냐면 사인 세타는 주기가 주기가 몇 파이예요? 어떤 그래프가, 그러니까 그래프가 얼마만큼 반복되냐면 이 파이만큼 반복돼.
파이.
이 파이만큼. 그쵸? 그래서 주기는 이 파이죠. 그쵸? 정의역은 어떻게 돼? 정의역은? x는 모든 실수지?
이 파이 아
정의역은 모든 실수죠. 모든 실수고 치역은 어떻게 돼요? 치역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
그렇죠. y는 아, 사인 세타라고 할게. 사인 세타는 커봤자 일이고 평행이동 안 했어. 작으면 뭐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 다음 무슨 대칭이라고요? 원점 대칭이죠? 원점 대칭이면 아까 뭐라고? 마이너스가 나와요? 마이너스가 사라져요?
나와요.
마이너스가 나오죠. 원점 대칭. 마이너스가 나와. 즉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거죠. 이게 사인 그래프에 대한 정의죠. 어,
이게 기함수예요?
그러면 아까 주기가 이 파이기 때문에 주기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 얘들아? 에프엑스는 에프 엑스 플러스 이 파이 이렇게 해도 되고 에프엑스 더하기 몇 파이? 사 파이 이렇게 해도 돼. 왜 큰 거 작은 거 뺐을 때가 다 몇 파이가 나오면 돼? 이 파이가 나오면 돼.
이 파이.
준서가 미안한데 민기 좀 꼬집어봐.
네?
깨워봐, 쟤 좀. 그리고 여기 이 함수는 끊긴 부분이 있어요? 끊긴 부분이 없어요?
없어요.
끊긴 부분이 없어요. 연속이에요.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다. 지금 여러분이 보실 때 연속인 건 당연한 것 같아. 끊긴 게 없어. 아직 우리가 극한을 안 배웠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수투를 하면 연속을 배우긴 할 건데 일단 지금 여러분이 입장에서는 그래프가 끊기지 않았어. 그러면 연속이야. 이거 왜 이게냐면 탄젠트는 끊겼거든. 그것 때문에. 그 다음에 코사인 들어갈게요. 코사인. 코사인 세타는 제가 좀 예쁘게는 못 그리지만 그래도 여러분도 빨리 그리려면 이 칸을 네 개를 빨리 자르고
저 왼쪽이 기함수예요?
승빈아, 쟤 정리해봐. 뭐라고?
네.
그럼 무슨 함수일까?
무슨 함수?
우함수?
왜?
와, 친또라이.
왜 그렇게 생각해?
아니야, 기함수라고 생각해.
왜 아까 내가 기함수는 어떻게 외우라 그랬지? 니네 아까 비웃었잖아. 아까 같이 비웃어놓고도.
음,
원기가 흘러
그래, 원기가 넘쳐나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고?
설명도 기억을 못해.
튀어나와요.
내가 아까 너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래.
나는 학습 능력이 없는 것 같아.
여기는 안 나올 거야, 그치? 지서가.
어, 여긴 안 나.
어, 그치. <laughs> 다시 뭐라고 재원아?
원기, 아, 기함수.
원기가 넘쳐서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 여기서는 이거, 여기서는 이거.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
이거
나온다. 맞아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코사인 x 그릴게. 코사인 x는 얘들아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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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찍어줄게. 연결하면 이렇게 돼요. 이게 코사인 그래프예요. <coughs> 마찬가지로 얘도 여기서 영에서 시작해서 이 파이까지 똑같은 그래프가 반복되기 때문에 얘도 주기가 몇 파이예요?
이파이.
음,
이 파이야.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느낌상 시험 볼 거, 시험 볼 것 같지 않아?
안 볼 것 같아.
정의역은
모든 실수.
모든 실수죠. 치역은요?
마이너스 일부터.
y는 마이너스 일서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사 번이 뭐니? 무슨 대칭이야 이거?
Y축 대칭.
원점.
Y축 대칭.
아, 저...
아, 학습 능력이 없어?
y축 대칭이지.
재밌다.
아니,
왜?
아니, 원점 대칭도 맞는.
눈, 눈 뼈어?
y축 대칭이죠.
눈 뼈어?
그래서 y축 대칭이니까 마이너스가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지영이 잘못됐구나.
와우, 사라진다 그랬잖아.
사라져요.
아, 웃지만 말고 내용을 외워, 왼수야.
아니, 근데 왜 Y축 대칭이에요?
마이너스
눈 뼈?
이거 그래프 내가 그렸잖아 지금.
와,
이 그래프가
아니, 원점 대칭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원점 대칭이라는 게,
제 초등학교 때 선대칭 이런 점대칭을 안 배웠나 보다.
돼?
아, 아니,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요, 또 뭐냐?
얘도 뭐다, 뭐다? 모든 구간이 뭐다?
연속적.
연속이다. 이거 그리세요. 아, 이거 아니 이거 안 그래도 되겠다. 그 다음 탄젠트 들어가도 되니 얘들아?
예.
사진 찍을래.
얘는 누구한테 손을 흔들고
얘 카메라야.
하자. 지울게요.
어, 음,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여러분 봐봐. 다시 봐봐. 얘들아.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